초반에 뭐 남자친구들이 잘해보려고 막 아침에 모닝콜도 하고 연락도 되게 많이 하고 어떻게든 환심을 사려고 노력을 하더니만 나중에는 안 하네. 한 달 지나니까 얘네들이 갑자기 모닝콜 하던 것도 안 하고 뭐 노력을 안 하기 시작했어. 그러면 아, 이 남자애들이 마음이 뜬 건가요? 권태기 슬럼프는 왜 올까? 미루기 악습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권태기가 오면 상대방의 마음이 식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 권태기가 와서 마음이 식은 게 아니라 에너지가 고갈되어서 데이트를 하거나 연락을 할 만한 힘이 없고 의욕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아마 제 유튜브 방송을 조금이라도 보시면은 다들 아시겠죠? 어머니 밥상 이론이 어떤 환경이 구축되면 그 환경 안에서 인간들이 느끼는 감정은 똑같다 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부푼 꿈을 안고 첫 직장에 다닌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초반에 열정적이고 의욕적으로 행동을 하겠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야근도 하고 사장님한테 잘 보이려고 비위도 맞추고 노력도 하겠죠. 그죠? 초반에 뭐 상사한테 인정받으려고 노력하고 초반에 너무 잘해보려고 노력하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언젠가는 에너지 고갈이 돼서 지치게 되고 힘들어하고 심지어 그러다가 회사를 그만두게 되는 일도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 공무원 시험도 그렇잖아요. 아, 나 요번에 공무원 시험 합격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하루도 빠짐없이 밤새서 막 벼락치기 하는 것처럼 공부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금방 지쳐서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죠. 너무 상식적인 일입니다. 마치 이런 거랑 똑같아요. 42.19km를 뛰어야 하는 마라톤 경기를 해야 되는데 내가 100m 달리기처럼 초반에 질주해서 나가버리면 당연히 나가다가 금방 에너지가 고갈돼서 떨어져 나가는 것과 같죠. 사람이 하는 것은 다 똑같죠. 지금 말했던 달리기나 회사를 다니는 일이라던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거라던가 뭔가 장기간 해야 되는 일들과 이 인간관계, 연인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연애도 최대한 오래오래 지속을 해 나가다가 결과적으로는 결혼까지 골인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간은 신이나 로보트가 아니라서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화수분처럼 무한대로 샘솟아 오르지 않습니다. 화수분이라는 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야기해드리면 설화에 나오는 어떤 항아리예요. 이 화수분에다가 동전을 하나 놓으면 동전이 두 개 튀어나오고 동전 두 개 놓으면 동전 네 개 튀어나오고, 전래동화 같은 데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게 바로 화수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화수분처럼 무한대로 샘솟지는 않습니다. 에너지는 사용하면 없어지고 회복해야만 에너지가 생기는 거죠. 아부하기 학습, 중독현상, 푸념하기에서 배웠던 뭔가 착한 행동들, 쓸데없이 너무 많이 베풀고 착한 척하고 상대방에게 무조건 잘 보이려고 하는 행동들로 에너지가 고갈이 심각해지면은 의욕을 잃어버리고 자연스럽게 슬럼프나 권태기, 그리고 미루기 악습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회사를 초반에 너무 의욕적으로 다니다가 지치면 우리는 마음이 식었다고 판단하는 게 맞을까요?
여러분들이 사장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직원들이 들어와서 초반에 너무 의욕적으로 청소도 하고 뭐 야근도 하고 너무 의욕적으로 회사를 다녀. 한 달 정도 하다가 지쳐서 더 이상 그런 행동을 하지 않으면 얘네들이 회사를 더 이상 다니고 싶지 않아 하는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게 맞을까요? 사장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초반에는 아침 일찍 출근해서 청소도 하고 뭐 야근도 시키지 않아도 하더니만 나중에는 안 하네, 얘네들 이제 마음이 식었나? 이렇게 판단해도 되겠습니까? 이게 연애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연애를 할 때는 무조건 이렇게 생각해요. 초반에 남자친구들이 잘해보려고 아침에 모닝콜도 하고 연락도 되게 많이 하고 어떻게든 환심을 사려고 노력을 하더니만 나중에는 안 하네. 한 달 지나니까 얘네들이 갑자기 모닝콜 하던 것도 안 하고 노력을 안 하기 시작했어. 그러면 아, 이 남자애들이 마음이 뜬 건가요? 이렇게 생각을 하죠, 많은 분들이. 이게 권태기라고 하는 거죠. 더 이상 노력하고 싶지 않은 태도가 나타나는 걸 권태기라고도 하고 슬럼프를 겪는다라고도 하고 미루기 악습에 빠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미루기 악습을 배워보도록 하죠. 본격적으로 미루기 악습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루는 사람들은 자기가 하기로 한 일이나 해야 하는 일을 연기하는 행동들을 합니다. 여러분이 미루는 사람이라면 예를 들어서 뭐 자기가 납입해야 할 고지서 납입, 집 청소, 여자친구나 남자친구에게 연락하기, 이런 것들을 어떻게든 피하려고 궁리만 하고 있을 것이에요. 귀찮아하고 아, 이거 나중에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청소도 해야지 해야지 해놓고선 자꾸 미루잖아요. 내가 뭔가 하기로 한 일들을 어떻게든 미룰 궁리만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루는 사람들은 실제로는 게으름에 불과한 편안함에 중독되어 있죠. 미루는 사람들은 너무 많이 자고 너무 많이 TV를 보면서도 실제로는 자기가 원하는 편안함을 찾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미루는 사람들에게는 이미 에너지가 많이 고갈되어 있고 스트레스가 가득 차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기에게 어떤 책임이나 더 어떤 일을 떠맡는 일에 대해서는 최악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일에 압도당한다는 느낌을 받고 아, 나 불쌍하지? 라고 자기 연민이나 나 이렇게 힘들게 살아, 나 이렇게 착하게 살고 베풀기만 하고 그랬는데 나는 할 시간이나 할 일이 없어 라고 푸념하기 위해서 했던 행동들을 반복하는 거죠. 그리고서는 아, 나 너무 에너지 고갈이 심하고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이니까 내일 할 거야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내일도 그 일을 하지 않을 가능성은 거의 80%에서 90%다. 왜? 그거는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자친구가 막 잔소리를 해. 아, 왜 오빠는 요즘에 연락을 안 해주는 거야? 나한테 마음이 식은 거야? 어쩐 거야? 그러면 아, 내가 내일 연락할게 라고 하고서는 연락 안 오죠. 실제로 재회하거나 권태기에 빠져있는 남자친구라든가 여자친구를 대할 때 꼭 일어나는 일입니다. 연락해달라고 해놓고서 나중에 연락이 안 와요. 왜 그러겠어요? 이 사람들이 심각한 스트레스에 빠지고 에너지 고갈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합리적인 기대에 맞지 않게 행동하는 우리에게 짜증을 내게 돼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맨날 집에 들어가면 엄마가 야, 청소해라, 집이 돼지우리다, 너는 왜 이렇게 청소를 안 하니, 너 엄마랑 저번에 약속했잖아 청소하기로, 너 왜 청소를 안 해? 그러면 아, 할 거야 할 거야 이렇게 하면서 너 저번에도 한다고 얘기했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연애랑도 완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오빠는 더 이상 마음이 없는 것 같아, 맨날 만나자고 얘기도 안 하고 연락도 제대로 하지 않고, 아, 마음이 식은 거 아니야, 아, 할 거야 그럴 때 아, 한대, 아빠 더 이상 만나지 말자 그러면 그건 건 아니래, 할 거래, 할 거라고 얘기해놓고선 다음에 또 안 하죠. 여러분들 집안 청소 안 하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는 다른 사람들은 합리적인 기대에 맞지 않게 행동하는 우리에 대해서 짜증을 내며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그들과 비판하고 싸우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나도 힘들어. 엄마도 나를 이해해주지 않아. 여자친구가 나를 이해해주지 않아. 남자친구가 나를 이해해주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하고 짜증내고 싸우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미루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비판하며 죄책감과 수치심을 느끼게 됩니다. 아, 내가 잘했어야 되는데 무능하네. 그래서 여러분들 남자친구가 헤어질 때 항상 하는 얘기가 뭐예요? 아, 너는 나에게 너무 과분한 사람인 것 같아. 이런 얘기 꼭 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런 거예요. 계속 자기의 에너지 컨트롤에 실패해가지고 여자친구를 제대로 관리해주지 못하는 상황에서 여자친구에게 비난과 비판을 받게 되면은 싸우다가 나중에는 그래, 내가 부족한 사람인 것 같다, 죄책감과 수치심을 느끼고 그 다음에 자포자기하는 심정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화를 내거나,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화를 내며 자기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비합리적이고 강압적이고 너무 불친절하다라고 비난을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엄마를 비난하는 것처럼 엄마가 우리에게 청소하라고 했을 때 아, 엄마는 너무 불친절해, 좋게 얘기해줘도 되는 문제를 맨날 따지듯이 물어봐. 아, 나는 엄마랑 같이 못 살겠어, 한 집에. 엄마는 너무 강압적이야. 이렇게 비난을 할 수밖에 없죠. 우리 연애하는데도 똑같습니다. 이런 행동을 통해 미루는 사람들은 그들에게 익숙한 나는 너무 불쌍해 라는 자기 연민을 재생산할 수 있게 되죠. 아, 나는 너무 불쌍해. 엄마가 이렇게 잔소리하는 집에 태어나가지고 아, 난 너무 불쌍한 것 같아. 이런 상황에 빠져있는 내가 불쌍해 라는 걸 재생산할 수 있게 되죠. 미루는 사람들은 특징 중에 하나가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아, 깜빡했다. 어떤 약속을 해놓고 깜빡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은 방 청소 안 하고서는 엄마가 야, 너 방 청소 했어? 그러면 아, 깜빡했어 엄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대부분 자기가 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 너무 과중하다 보니까 깜빡하고 싶은 거야. 그냥 정말 깜빡했다라고 생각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자친구랑 약속을 하거나 남자친구랑 약속했던 걸 깜빡한다 그러면 아, 나는 지금 에너지 고갈이나 여유가 없는 상황이 됐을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미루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자기가 정한 규칙이든 남이 정한 규칙이든 반항하려는 행동들이 나타납니다. 왜냐면은 이 미루는 사람들의 특징이 자기가 어떤 책임감에 의해서 희생당한다라고 느끼거든요. 책임감이나 권위에 의해서 자기가 희생당한다고 느껴요. 그게 남의 것이든 자기가 만든 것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미루는 사람들의 특징이 자기가 슬럼프에 빠지거나 권태감에 빠지게 되면 규칙을 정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제대로 된 인생을 살아야 되고 합리적인 인생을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인간들이 자기가 요즘에 계획대로 일을 잘 못 처리하는 것 같아. 그러면 자기가 힘들다라고 생각하고 좀 쉬어야 되는데 쉬지 않고 자기를 더 옥죄는 듯한 계획표를 세웁니다. 몇 시에는 어떻게 움직이고 몇 시에는 어떻게 움직이고 이런 것들을 계획표를 더 체계적이고 구체적으로 짜가지고 자기를 완전하게 틀에 갇혀서 행동하려고 하는데 사실은 이런 것들은 도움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방금 얘기해 드렸던 것처럼 이미 에너지가 고갈되어 있는 상태고 스트레스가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자기를 옥죄고 더 가혹하게 몰아붙이는 행동에 대해서는 자기가 희생당한다라고 생각하고 그걸 하지를 못해요. 기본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삐뚤어진 자부심을 얻기 위해서 하고자 하는 일을 연기하는 행동을 하는 거죠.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학창시절 때 중간고사나 기말고사가 딱 되잖아요. 제가 처음 했던 일이 책상 정리예요. 하루 종일 책상 정리만 합니다. 예, 책상을 일단 깨끗이 닦고 공부할 준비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 하던 서랍 정리를 그렇게 열심히 했었어요. 그러다 보면은 시험 기간 다 되고, 예, 또 그냥 기본 실력으로 <laughs> 시험을 봤던 게 기억이 납니다. 항상 이렇게 주변을 정리하고 목표를 세우고 이런 일들을 하려고 했는데 이런 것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여러분들의 삶을 더 엄격하게 만드는 대신에 더 풀어주는 방식으로 하셔야 돼요.